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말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좋습니다. 자, 오늘 또 우리 다 함께 만두 만두를 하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저희 아까 만두 만두 하는 거 보셨죠? 저희 할 때 같이 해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자, 시작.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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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좋습니다. 2단계 흔들어. 반짝반짝. 한번 시범 보여주세요.
흔들라 그래서 흔들었어요.
아, 이렇게 흔드시는 거구나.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흔들죠.
그럼 이제 이쪽에서는 우리 그래요.
아니, 관객분들은 이렇게 흔드시고 저희는 오늘 이렇게 흔들어요. 흔드는 게 중요한 거죠.
뭐가 어렵겠습니까?
네. 여러분들 이렇게 흔들으시고 저희는 이렇게 흔들게요.
오케이. 머리 엉덩이 흔드는 거예요?
방금 하신 대로 이렇게 그냥.
그렇죠. 엉덩이를 흔든 것 같아요.
네네네.
너무 앙증맞으신 것 같아요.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필수.
No, 이탈리아, 라미, 오, 리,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자, 지금이죠, 그죠? 자, 만두 만두 지금 하는 거예요, 그죠?
만두 만두.
여러분들, 자, 기대할게요.
둘,
시작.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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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만두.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busy. 한번 더, 다 같이 흔들어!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아, 좋았어요.
네가 해!
맘마미아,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대 불러주세요. 나의 형제 아니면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시작!
멋있다 친구들아.
좋았습니다.
할 일을 하고 가자. 네.
잠깐만.
잠깐만.
그거 아세요?
몰라.
십동자생이 십동자생이 십동자생 이거까지 다 하고.
뭐라고? 네, 설명해 주세요.
네. 어렵잖아요.
네.
십동자.
네.
조금 남사스러운 동작.
남사?
네, 좀 약간 남사스러워요.
아, 그래요?
사전에 검색을 해보면 남사스럽다 뜻이 있더라고요.
아, 네네.
와우.
아, 잠깐, 의미가 있어야지.
이게
무대에서 하는 모든 연기에는 의미가 있어요.
있더라고요.
그럼.
약간 이거 규원이 형이 만든 건데 십장생을 약간 떠올리고.
십장생.
네.
십장생이 뭐지? 어쨌든 십장생.
네. 십장생을 떠올리고 이걸 만들었대요.
십장생이랑 이거랑 뭔 상관이 있어요?
어떻게든 엮으면 상관이 있죠.
엮었다.
네.
어떻게든 그러니까 정해졌으니 서브텍스트 안에서 만들어라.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럼 또 아, 그럴 수 있어요.
네, 그럼요. 어렵지 않죠?
네, 다시 한번 해보세요.
너무 좋아요.
네,
시작. 둘이 한번 해봐요. 하나, 둘, 시작.
근데 왜 둘이에요? 이게 몰라. 같이 해야지, 왜 둘이야?
나 봐야지 한번.
방금. 에이.
아, 잘 모르겠어. 한번 해봐.
뭘 몰라? 몰라, 잘 알면서. 몰라? 자, 네. 자, 10. 하나, 둘, 셋, 넷, 10을 하면 돼요. 아, 좋아요, 좋아요.
잠깐만, 잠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이거 내가 어떻게 말 많이 할까?
어, 많이 있었다.
아, 이거면 이거 얘기해도 되나?
어, 뭐.
아니.
알겠죠? 아, 나도 이거 내가 정한 거 아니에요. 이거 규원이 형이 만든 거예요.
규원이.
예.
그래, 규원이.
왜냐면 책임감을 줬어요. 규원이 형이 꼭 하라고.
그러니까 이거 하면 되는 거야, 이거?
예, 예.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네.
자, 시작!
맞아요,
아, 그래, 좋았어. 그래, 좋았어.
아, 진짜.
그러면 말은 뭐예요? 입으로는 뭐예요? 10동작 해요?
그러니까
10동작 이렇게 하면 돼요?
좋은 것 같아요.
오케이.
그건 없었는데 오케이.
아하, 오케이.
좋아요. 역시.
최고! 네가 최고!
네, 갈까요? 시작!
너도 최고! 자,
할 수 있죠?
네.
예.
자,
시작! One 동작, two 동작, three, 4, 5, 6, 7, 8, 9, 9, 9, 9, 9, 9, 10 동작, 점프!
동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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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동작, 동작, 점프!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